질문하신 분 중에 바람이 어느 쪽에서 주로 많이 불었느냐, 요걸 질문하신 분이 있습니다. 근데 요 자료도 자료 개방 포탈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료 개방 포탈은 data.kma.go.kr 기상자료 개방 포탈 들어가시면요. 초기 화면에 보시면은 기상자료 개방 포탈 데이터 기후 통계 분석이 있는데, 이 기후 통계 분석 마지막 메뉴에 두 번째 메뉴 통계 분석, 요 마지막에 들어가면 바람장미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요 바람장미를 딱 누르시면 다음과 같은 그림을 보실 수 있어요. 요거는 일단은 메뉴를 먼저 보시면은 서울 자료고요. 월 2020년 1월부터 12월까지, 현재로는 2월달까지가 없으니까 일단 1월달까지만이라도 보시죠. 1월 들어가면은 1월까지, 그리고 검색 딱 누르시면 그림이 좀 틀려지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러면은 이 그림의 해석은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바람 장미라고 합니다. 네모 동그라미 중앙 안에 3.4는 0.5m 이하로 불었던 바람, 그러니까 거의 바람이 안 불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밑에 메뉴 보실 수 있죠. 약간 실선 하나는 0.5m 미터 per sec로 불었던 바람, 그리고 요 초록색 같은 거는 3.4에서 한 8m 정도 불었던 거, 그리고 파란색으로 나타난다고 하면 8에서 한 14m 부른 거, 빨간색은 14m 이상 부른 겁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원들이 그려져 있을 거예요. 3.4 옆에 원 하나 있죠. 요거는 0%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선 조그만한 원 있죠. 요거는 4% 백분율로 따졌을 때, 그 다음에 8%, 그 다음에 12%, 16%. 요걸 해석을 하시면 지금 원 중앙 위에 쪽으로 N자 써 있죠. 이게 북쪽이에요. 그리고 3.4 중앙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오른쪽이죠. 오른쪽으로 하면 2라고 써 있죠. 이건 동풍이에요. 북쪽과 동쪽에서 바람이 불어왔다. 요 정도 크기만큼 얼마 정도? 요 정도의 바람은 거은 몇 퍼센트 받냐면 전체 바람의 한 16%, 16% 정도 해서 불었죠. 16% 어떻게 하느냐? 요 선 밑에 16하고 요 선하고 원하고 일치하죠. 요 16% 정도 바람이 불었고, 이 16% 바람 중에 3.4에서 8.0 이하의 바람이 이 정도를 찾았다. 한 16%, 한 8% 정도 찾았다. 이 정도 바람이. 그리고 요거는 북쪽과 동풍 중에 동풍이 더 가깝죠. 이거는 그러면 동북동 바람이에요. 그리고 이 중간에 북쪽과 동쪽에 중간 바람이 있죠. 요거는 북동풍이에요. 북동풍이 한 0, 4, 8, 한 8% 정도 불었죠. 근데 북동풍은 굉장히 0.5에서 한 3.4 정도 미터 per sec 정도로 굉장히 약한 바람이 불었죠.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서풍과 북풍 사이에 세 개가 있죠. 이 정도도 바람이 서풍이 한 10, 몇 프로죠? 한 16% 정도. 그리고 서북 서풍이 한 16%가 좀 넘는 16%가 넘는 바람이 불었고, 그래서 서북서풍이 주로 부는데 동풍도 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만약에 이제 차별을 하기 위해서 작년은 어땠는지 2019년으로 가보시죠. 그러면 연도를 바꿔요. 그리고 연도도 같이 바꾸고, 그래서 검색을 누르시면 한번 보시죠. 검색을 조금 시간이 걸려. 거운 동풍이 없죠. 그리고 거운 0.5m 바람이 6%나 차지하죠. 굉장히 많이 차지하죠. 아까 3.4였는데 이런 걸로 해서 바람 이 그림을 통해서, 이 그림을 바람장미라고 하는데, 이 그림을 통해서 어느 바람의 계열이 그리고 바람이 세게 불었느냐를 파악할 수 있죠. 이 자료 이용하시면 됩니다.